자, 오늘은 만원포차 골뱅이소면 시켜봤어요. 갑자기 골뱅이소면이 땡겨서 13,000원이고요. 배달비가 좀 세요. 3,000원. 근데 배달비 포함해도 다른 데보단 싸더라고. 다른 데는 기본 16,900원, 18,000원 막 이러는데 여기는 기본 가격은 13,000원이니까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여기 기본 찬도 이렇게 주시고 저건 김치콩나물국 같은데 저건 나중에 식을까봐 이제 안 뜯었어요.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한잔하고 짠. 자, 골뱅이부터 일단 하나 먹어볼게요. 요거 이렇게. 맛있어. 양념 잘 밴 것 같아요. 요거 야채도 한번 먹어볼게요. 잘하네. 이 집 잘한다. 면 불기 전에 다 비벼놔야 될 것 같아. 비비고 다 시키겠습니다. 자, 비볐고요. 젓가락으로 비비다가 안 돼가지고 비닐장갑 끼고 비볐어요. 여러분도 요거 비닐장갑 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젓가락으로 안 됩니다. 요런 거 요거 한 잔 마시고 먹어볼게요. 골뱅이 싸서, 자, 일단 요거 먹고 따로 먹을게요. 야채 같은 거. 레알 개맛있습니다. 예전에 어디 야식집인가에서 한번 시켰다가 망한 적이 있어서 걱정했는데 너무 맛있어요. 유튜브 올릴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요즘에 좀 찍다가 망한 게 많아가지고 너무 맛있네. 여기, 와, 여기는 종종 시켜 먹어야 되겠어. 여기 맛있어. 맛집 하나 발견했는데 이럴 때 기분이 너무 좋아. 아까 10분인가 늦어가지고 전화드렸더니 이 시간대에는 배달기사님들이 여기저기 들렸다 오신다고 하네. 좀 신경 써주신다고 또 전화가 오셨는데 나는 그냥 이게 출발했는지 짬 됐는지만 확인하려고 그런 건데 너무 죄송해 하셔가지고 내가 너무 미안하더라고. 배송기사님한테 뭐라고 안 했었으면 좋겠는데, 아, 이건 맛있어요. 달달하고 간이 정말 잘했어. 실패하면은 막 너무 시거나 그러잖아. 이건 너무 맛있어. 맛평가를 조금 더 해볼게요. 새콤달콤이다. 진짜 그 비빔국수 맛이 나. 소면도 이게 너무 불지 않고 잘았고 골뱅이도 맛있어. 골뱅이 잘못하는 데는 골뱅이 냄새 나는 데가 있어요. 근데 골뱅이도 잘 돼 있는 것 같아. 조화로워 되게. 진짜 딱 맛있어. 진짜 새콤달콤 너무 맛있습니다. 입이 정화되네, 입이. 반찬 하나씩 먹어볼까요? 아, 기분 좋아졌어. 이렇게 맛있게 먹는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. 진짜 개맛있어. 자, 짠. 아, 이거 추억의 도시락 반찬이죠. 이거. 계란부침, 파도 좀 있어. 한 입에 먹어볼게요. 아, 먹은 거 보여줘야 되니까 한 입. 추억의 맛이다. 이건 무조건 계란에 붙여야 돼. 계란 안 붙이면 맛이 없어. 입에서 녹아요. 얘 사실 밀가루가 많잖아요. 이 어묵조림. 어묵조림 맛입니다. 자, 장아찌. 장아찌가 좀 아삭하지가 않네. 이건 좀 절여졌나? 그래도 맛있어요. 그리고 이제 소금에 묻힌 것 같은데, 소금에 묻힌 콩나물. 참깨랑 참기름 이런 걸로 묻힌 것 같은데 삼삼하니 괜찮네요. 이거는 당근 김치는 아니죠. 다행히 잘게 썰으셔가지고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. 이 중국 김치 같은데 왠지 이런 게 크게 오면은 좀 먹기 싫거든. 그래서 잘게 썰으셔서 먹을만 할 것 같아. 새콤한 게 김밥 천국에 있는 김치입니다. 요거는 안 먹어봐도 알아. 딱 색깔이 콩나물 들어있고 김치 콩나물국인데 저건 뒀다가 이따 먹을게요. 이거 정말 만족했습니다. 정말 맛있고 올린 거 중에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소면 자체를 좋아하는데, 아, 양념도 너무 맛있고 새콤달콤 골뱅이 소면, 아, 개맛있어. 진짜 너무 다행입니다. 좀 늦었지만 배달은 맛있으니까 괜찮습니다. 앞으로도 영상은 안 올리겠지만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아요. 서리서리 멸치국수를 제일 많이 시켜 먹었는데 요거는 이제 밤에 술안주로 많이 시켜 먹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좀 기분 좋은 리뷰 요걸로 마칠게요. 끝.